밤 낚시 이렇게 자주 나와봤습니까?
둘이서 할 일이 없는 기라. 네. 그래가지고 저녁밥 먹고 나면 댄마 타고 예 노져갖고 그래 바운지 한 개 가갖고 고기 볼리기 네. 얼죽 한 얼죽 한 구석에서 낚아갖고 우, 우 묵고 찌지 묵고 해도 해 먹고 그랬어.
그래, 잡아가고 또 구워 먹고. 그때 아버지 술 많이 잡섰지?
예.
밤낚시는 생업이기도 하지만 섬 생활을 풍요롭게 하는 낙입니다.
어머니 벌써 넣었습니까?
이랬는데 고기 입질도 안 오는데.
예?
아, 고기가 그 금방 오는 것 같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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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대작하고도.
아버지. 아버지 한번 좀 꽂아줘 보이소.
직접 한번 해보이소.
아, 아버지, 아버지, 나 지금, 서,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에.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아버지, 아버지, 쏘리, 쏘리. 어머, 쏘리, 쏘리, 쏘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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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버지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올릴까? 아버지 물려있는 거 잡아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달라붙는 거 없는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올려보죠, 올려보죠, 그럼.
왔다!
왔어요.
왔다! 차차!
차차.
아차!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어, 어! 어, 이 마리! 어, 따야! 아버지! 전갱이 아닙니까?
전개 새끼, 전개 새끼, 전개 새끼.
예?
전개보다 작은 거.
어, 어.
어, 전개보다 작은 거.
아, 어머니!
아. 알아, 하나 작았다, 이게. 아, 이거는 작아서로 방류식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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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네.
방류식이 돼. 예.
그럼 니 빨리 가라.
그래.
집에 엄마 찾아가라. 어머니 왔어요?
아니 고기가 안 돼, 안 돼.
안 와요?
예.
나는 새끼라도 오는데, 어머니.
안 옵니다.
내가 어복 있다 카니까네.
그거는 많이 좀 안 온다.
고기 뭐, 뭐 포인트에 뭐 고기 없는 데만 됐는가. 이 할 줄도 모르는가.
아, 잔소리 왜 가만히 있어봐. 기다려봐라. 한 마리 대피기다. 뭐, 마음이 급해가지고, 뭐.
밤새 맡기가 아 이거 빨빨 잡아갖고 어 밥도 먹고 저녁밥도 먹고 해도 먹고 해 이래 됐긴데 언제 어느 저녁에 해갖고 묵기고.
물었다!
에이구
아버지가 작은 거 아닙니까?
하하하하! 올라온다!
어, 오, 크다, 크다, 크다.
어, 올라서.
에이 살라져라.
<laughs>
에이 그런 것뿐이 뭐.
어머니 저런 거 찌집으면 안 됩니까?
너무 구우면 맛있잖아.
어.
작아서 얘 풀어줘야 돼.
이거 잡고.
아유 자랐어 방생 왔어. 이 묵도 못한다.
아무래도 어장이 시원찮은가 봅니다. 이를 대비해서 아버님이 준비해둔 게 있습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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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 뭡니까? 농어? 농어?
히라스.
히라스, 히라스, 예, 예.
히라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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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우와! 그러면 이걸 아까 좀 잡- 잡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어머니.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하기 되지.
우와, 크다. 이게 언제 생깁니까?
어지, 어지냐고.
아래가 아주 한 마리 잡아왔다.
어디에?
예.
아래, 예.
어디 가세요?
저, 매물다가.
와.
아, 여기 다가 아니다. 이거, 훈아, 이거, 저, 상어도 한번 보여주고 하자.
상어가 있다고?
상어가 갔나, 죽었나? 아직, 아직 살아있네.
어? 어?
우와. 요거는 참상어.
이거, 예?
참상어.
와, 어, 이것도, 이것도 어디 잡았어요?
요것도 아래 가가지고 잡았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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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또 이거 때깔 예쁘네. 오, 뭐야. 카페 어, 아버지 물미다, 물미다. 상어에 얌전해.
밤에는 원래 남녀랍니다. 낮에는 막 꼬리를 막 쉐고하고 막 이러는데, 어.
공격성을 띠네, 얘. 물에 나오면 니는 힘 없어. 물에 니 힘 있어도.
두고두고 그리운 사람.